예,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이제 주말인데요. 어, 하반기 국내 주식 기회가 있는 이유에 대해서 어, 좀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뭐 원래 이런 내용들은 라이브 때도 많이 하는데요. 오늘 이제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기존에 이제 구독하신 분들도 계시고 처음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제가 평일날 저녁 밤 정도에 이제 라이브를 하니까 그때 뭐 가끔씩 들어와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저는 주가를 뭐 예측을 하거나 이런 것들도 좋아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대응이거든요. 우리가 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정상적인 주식 투자를 하자, 이런 기본적인 모토를 갖고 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하반기 때 기회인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자면은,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를 하고 나서부터가 어, 한 이 년 반 정도 지났고요. 그죠? 저는 한 십오 년 좀 넘었는데, 요 상황에서 이제 대, 말도 안 되는 상승장을 겪고 나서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부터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게 많이 떨어졌는데 몇 가지 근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지금 미장과 한국장이 엄청난 디커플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미장이 올라가도 한, 한국장이 계속 올라가지도 않고요. 근데 대부분 올라갑니다. 미장이 떨어지면 한국장은 어떻게 보면 저점의 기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점이 완전 다른 점이고요. 그리고 이 나스닥 지수를 보게 되면은 역대 최대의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역대 최대 하락이, 어, 이전에 리먼 브라더스 정도 이상급의 하락을 좀 보여주고 있고, 어, 코로나 때와 뭐, 코로나 때보다 더 많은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때가, 이때가 이제 코로나 때고요. 과거에 이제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가 있었고, 무역 전쟁이 있을 때가 있는데, 이때보다 훨씬 더 많은 삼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빠졌고, 반면에 이제 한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미리 빠졌다는 거, 미리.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이미 작년 유월부터 빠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하게, 어, 빠질 수 있는 기간을 줬고요. 그리고 미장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물론 여러, 여러 가지 뭐 이슈들도 많이 있겠지만 똑같이 그런 이슈들은 미국에, 미국에게도 있고 한국에 있습니다. 근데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가 최근에도 보면은 올라가는 것만 올라가게 돼 있죠. 그게 실적 관련된 거, 그리고, 어, 멀티플이 낮은 거, 저평가된 종목들 위주로 집중이 되고 있고, 영업이익률 높은 순으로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도 보시면은 미국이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거의 불패였어요. 그러니까 금리를 올린다고 하더라도 주가가 이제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최근에 이제 한국장도 보게 되면은 대형주뿐만 아니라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도 내실 있는 기업들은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까지 나와주고 있고, 과거에 이제 돈도 안 되는 그 피씨비 산업 같은 경우에도 이, 삼 퍼센트대에서 지금 십 퍼센트 넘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있고, 이런 상황에 지금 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금리, 금리에 따른 이제 주가의 흐름입니다. 즉 금리를 올리는 이유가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한 거죠. 그러니까 미중 무역 전쟁 때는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슈가 없었지만, 지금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와 이런 전쟁, 그리고 금리 인상, 그 다음에 돈을 퍼부어서 긴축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다 저, 전부 인플레이션에 대한 영향을 끼치는데, 반면에 그게 너무나도 반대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 경기 침체에 대한 그런 우려들도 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 금리 인상의 폭을 절대로, 어, 경기 침체하기 위한 수단으로 삼지 않, 않을 것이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최소한의 수단으로만 사용을 할 것이다 라는 것이 제 생각이고, 과거에도, 어, 그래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은, 그리고 더더욱이 이 점진적인 금리 인상, 최근에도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렸죠. 이런 점진적인 금리 인상 같은 경우에는, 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고, 오히려 미국이 한국이 이 점 이 점 이 퍼센트, 이 퍼센트까지 올라간 상황에서 더 이상 금리를 올리지 않는다고 했을 때는, 아, 더 이상 금리가 올렸을 때는 어, 물가는 이미 안정이 되어 있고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시그널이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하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좋은, 어, 기회이다. 그리고 그때가 가장 큰 고점이다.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고요. 세 번째는 환율입니다. 그래서 환율 좀 보시게 되면은 제가 누누이 강조했던 것이 이 갭이 있죠. 이 갭을 빨리 메워서 천이백오십 원 이하로 내려와야 되는데, 다음 주 정도면은 아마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뭐 이전에 장 종료되고 지표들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떨어지게 되면은 결국에는 어, 매력적인 투자, 투자가 지금 중국에도, 어, 줄고 있고 일본에도 좀 줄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지금 들어올 수 있는 신흥국 시장에서 아시아에서 한국의 비중이 점점 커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한 거기에 따른 환율 저하로, 환율 감소로 인해서 해외 자본이, 어, 충분히 다시 들어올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들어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종목들은 역사적 신고가를 달성을 하거나 좋은 실적을 보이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 중에서 저평가된 것이 다들 아시겠지만 뭐 삼성전자 이런 것들도 저평가되고 있고, 최근에 NAVER 카카오 같은 것도 올라가다가 계속 빠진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거는 솔직히 multiple 자체가 캐시카우가 예전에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 때 청사진을 그렸던 그 이상을 보여준 적이 없어요. 그 이상도 보여주기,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떨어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주식은 주가를 보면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에도 올라가지 않습니까? 다시 셀트리온 떨어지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회사가 좀 회사를 보는 데 있어서 좀 더 객관적으로 지금 주식시장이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희망적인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모든 그 뉴스들이나 그런 내용들이 부정적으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은 여러 가지 지표들, 고, 뭐 고용 지표라든지 아니면 인플레이션을 제외한 다른 지표들을 좀 보게 되면은 긍정적이란 말이죠. 예, 긍정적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뉴스들은 계속적으로 안 좋은 내용들을 계속 냅니다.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어, 발생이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지속적으로 안 좋은 뉴스들이 계속 나오면서, 그리고 테슬라도 급락을 하고 이러면서 위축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너보다 비싸게 살 명분이 없는 거예요. 명분이 없는데 그, 그 공간 사이에 지금 외국인들은 매수를 하고 있다. 제가 이제 최근에도 강조드린 것들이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하자. 그거는 지금 모아, 모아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하반기 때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계속해서 강조를 드립니다. 그런 것들 중에 하나가 뭐 기아, 기아라든지 아니면은 반도체 비메모리 종목들, 뭐 제가 언급을 다 안 드리겠지만은 그런 종목들, 그리고 이제 씨젠도 지금 보시면은 싸다고 판단돼서 사고 있는 상황이고, 셀트리온, 셀트헬스케어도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앞으로 주식에서 하반기 때 점점 더 폭락을 할 것이냐, 어, 폭락하지 않을 것이냐, 이런 것들을 좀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예, 볼 필요가 있고, 지금 뭐 이런 구간, 지금 한 달 넘게 횡보하고 있는 이 구간에서 지금 어마어마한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런 종목이 꽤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시면은, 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주의사항 중에 하나는 외국인이 매수를 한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사는 것이 아니라 외국인은 언제든지 더 살 수 있습니다. 떨어지면 더 살 수 있다. 근데 외국인이 일주일 사고 이주일 샀다고 해가지고 나도 내가 갖고 있는 종, 내가 갖고 있는 자산에 전부를 넣는다는 것은 외국인의 투자 비중과 내 투자 비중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이겨낼 수가 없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건 제가 지금 이렇게 계속 쭉 말씀을 드리지만은 어, 저도 이제 투자자는 투자자 입장에서 잘 생각을 해봅니다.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뭐 한 달에 한 번씩, 야, 이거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게 맞아? 라는 생각을 계속 되뇌고, 되뇌고 있어요. 근데, 어, 갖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갖고 있는 게 맞는 것 같고, 금리 인상에 대한 부담감은 없지 않아 있겠지만은 그것이 앞으로는 호재로 적용하고, 어, 최근에도 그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에 별 다른 반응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지금 인플레이션을 수렴하고 있고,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언제 마감이 되느냐, 이런 것들이, 어, 종전이 되느냐, 이, 이런 것들이 지금 주요 이슈, 이슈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인플레이션 둔화는 오겠죠. 이게 어차피 인플레이션이 있거든요. 근데 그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돼서 수렴하냐 아니면 점진적으로 올라가냐의 차이인데, 지금은 가속화됐기 때문에 수렴하는 단계다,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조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좀 더, 어, 긍정적으로 투자하신다면은, 어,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장기 투자를 좀 해온 사람으로서 느끼는 바가, 어차피 회사는 쉽게 안 망합니다. 내가 정상적인 투자를 하게 되면은 회사는 쉽게 안 망하고요. 그리고 내 자산도 쉽게, 어, 폭락하지 않습니다. 그게 내가 잘못된 판단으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어, 매수 매도를 잘못된 판단을 했을 때, 그럴 때 발생하는 것이지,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 크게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도는 지금은 절제하고 매수를 고려해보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뭐 공감하시는 분도 계시고 공감하지 않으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댓글로 좀 달아주시고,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